도와주세요.
또 갈게요. 자, 변형 문제인데요. 거기다 그림을 안 그려줄래다가 그려줬어요. 다 못 그릴 것 같아요. 근데 그림 없이도 풀었으면 참 좋겠어. 이거 봐봐. 줘.
몇 번이에요?
변형 문제 한 문제 있는 거.
프린트죠?
앞으로 시험 때까지 항상 이런 거를 최소 한 개 이상은 풀 거니까 지금부터는 차근차근하게 해야 돼요. 지금 원방이 안 나왔는데, 그치? 프린트가 원방이 뭐가 나올지가 좀 궁금하긴 해. 보자. 그리고 이제 너희한테 할 거를 내가 얘기해 줄 건데, 앞으로 오늘 이후부터 할 거는 일단 선생님 교재 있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시간 되는 대로 조금씩은 교재를 갖고 와요. 한두 개 시간이 되면 좀 풀 거고. 왜냐하면 교재를 자꾸 푸느라고 딴 걸 못하니까 근데 중요한 게 있으니까. 중요한 건 이제 학교 프린트하고 학교 프린트 유사 문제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 게 최근 모의고사 기출 문제야. 모의고사 기출. 오늘 내가 일부 모의고사 기출을 숙제를 줄 거야. 오케이? 그래 동그라미 쳐 있는 거를 원방 중심으로 좀 줬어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친 것만 풀어오면 돼. 약한 60문, 70문제 될 거야. 쉬운 것도 있어요. 그냥 현재 모의고사 문제 그대로 줬는데 옛날 것도 있고 그래. 알았죠? 그리고 답이 없어요. 여기 와서 채점 받는 거야. 알았죠? 봅시다.
안 떨어져.
아까 거랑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요.
아, 자고 있는데 안 나와.
그림이 여기가 있고 A가 있고 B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Q점인데 지금 거기 있는 그대로 쓸게요. 여기 C이고 여기 D예요. 아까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 여기 4, 여기 길이가 S인데요. S인데 가운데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려진 형태. 그 다음에 여기가 4대1로 되고요. 여기 4대2니까 이렇게 선을 걷고요. 근데 얘는 수직이래요. 그쵸? 근데 지금 Q가 수직으로 만난 점이라고 했고 PQ하고 PRD가 같아요. PQ하고 요 길이하고요. 여기도 이걸 연결했는데 이렇게 연결했는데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됐대. 그 다음에 자, 나는 이거 봐봐요. 거기 전체 AB 길이 이거 전체 길이 5라고 놨고요. 1대 4니까 그래도 좀 노력은 했어. 얘들아, 노력은 했는데 결과가 숫자가 좀 더러웠을 뿐이야. 알았어?
네, 네.
여기 길이를 그러면 여기 1대 4니까 여기 길이가 1이고 여기가 4일 거야. 근데 나는 이걸 좌표 축으로 갖고 오면 이렇게 뭐가 그렇게 좋다고 희덕거리냐. 자, 봐봐요, 주모. 지금 녹화 중이야. 다시 경고했어.
왜 4, 4?
봐봐, 얘가 4,0일 거고요. 8이니까 중점이 얘가 8,0일 겁니다. 그 다음 얘는 이제 0,1일 거고요. 얘는 0,5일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된 거 아무 문제 없고요.
그림도 왜 작아?
그 다음에 똑같이 가는데 거기다 있잖아. BS의 길이가 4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졌고 봅시다. 자, 그러면 수직으로 만난다고 했고, 여기 수직으로 만나는 점 Q라고 했고요. 저 RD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있다고 했어. 여기가 R이에요. 여기 D고요. 오케이. 좌표 잡죠. 잡아요. 여기도 있잖아. 식을 잡을 수 있는데 요거는 있잖아. 요거 그냥 봐도 그냥 구할 수 있죠. Y는 마이너스 4분의 5에 대한 X 플러스 5고요. 그리고요. 여기도 있잖아. 천천히 가요. 요건 뭐야? 여기도 이제 얘는 Y는 5분의 4지요. 5분의 4의 X 플러스 1이야. 연립으로 풀죠. 연립으로 풀면 요점 Q점 나옵니다. 그쵸? 자, Q점이 나오고 Q의 Y좌표가 필요해요. 맞아요? Y좌표 필요해. X좌표 굳이 저 요 길이 알아야죠. 높이 구하려면. 그래서 Y좌표를 구하는데 Y좌표가 조금 더럽게 나와요. 여기까지는 이해하세요. 이거를 자 봐요. 이걸 X에 대해서 풀면요. 4분의 5y 마이너스 5고요. 얘를 X에 대해서 풀면요. X에 대해서 풀면요. 25y 마이너스 25예요. 그럼 두 개를 갖다 놓고 풀어요. 4분의 5y 마이너스 5고요. 25y 마이너스 25y예요. 그 5, 5 약분시키죠. 5, 5 약분시키죠. 곱하고 계산하면 자, y 값이 근데 얼마 나와요 이거? 오, 이거 뭔가 이상하다. 오. 여기에 y 1이고요. 20y 마이너스 20이죠. 그쵸? 이거 뭔가 이상하다. 5y 여기 21대. 으아.
감동쌤.
잘못했어, 잘못했어. 지금 나 뭐하냐, 뭐하냐. 계산 실수했어. 아.
그럴 수 있어요.
그쵸. 좀 짜증나.
승호의 그럴 수 있어요.
미쳤어요. X는 4분의. 잠깐만. 이거 뭐하냐 너. 아유.
저 쌤한테 맞았는데 지금 아파요.
나도.
원래 나중에 아픈 거야.
진짜 개 아팠어요.
내가 아까 이게 너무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헤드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트름하고
통증 임신했어요.
뭐라고요? 어?
헛소리 하지 마요.
현주한테 받으면 제정신이 아니고.
자, 얘들아.
아니 근데 승민아 좋아 이거 왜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응?
아니 그 승민아 좋아 이거 왜 나온 거예요?
몰려. 수업 시간에 박현주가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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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랬어.
아
승민이가 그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아니 근데
Thank you.
이거 맞아요?
뭐야?
맞죠?
음.
그 두 개를 갖다 놓고 풀면요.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내가 계산 잘못했나? 5분의 4x, 잠깐만요. 마이너스 4분의 5x, 4분의 5x,
선생님의 허점을 찾아라 4년.
5 마이너스 y. 그래서 5분의 4. 그죠? 계산 실수한 것 같은데?
뭐하는데?
잠깐만요. X가 5분의 4.
오, 공대생 신입생.
신입생이다. 아, 신입생이네.
욕 좀 즐길 수 있어.
<laughs> 신입생이다 이지랄.
박수 한 번만 해주세요.
아민씨 저랑 등교 같이 하는 그날 봐요.
유명인사.
야야야, 조용히 해요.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laughs> 들어가자 그냥 가자.
유명인사 되셨네.
아씨. 4분의 5죠.
야, 내가 처음에 시켰어.
4.
아니
어, 어, 어!
응?
됐다.
이거죠. 됐어요.
음.
3, 4, 6 버스가 좋아요.
4분의 5에 y-1하고요. 5분의 4에 5-y하고 이거 계산하면 얼마니 이거?
오씨, 뭐야?
20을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좀 계산이 조금 그랬죠.
많이 그랬어요.
80 41 y는 얼마니? 41분의 105네요. Y는 41 105야. 우리가 구한 건 S1 대 S2. 계산은 좀 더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얘를 한쪽을 간단히 두면 한쪽이 그렇죠. S1의 넓이 구하면요. 여기가 4 곱하기 5죠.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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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넓이 구하는 거. 얘는 좀 간단합니다. 근데 거기서 거기 뭔지 알아요? APS 요 넓이하고 얘들아 요 넓이하고 요 넓이를 구하래요.
아, 아니에요.
아, 틀렸겠지.
이거
맞죠?
APR인데
APR APR.
APR 여기
쌤 답이 뭐예요, 근데?
아, 아니.
라고 해요.
답 내가 알려줬잖아. 얘네요, 얘.
41분의 260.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간단해요. 여기는 4 곱하기 여기 R좌표 얼마니? R좌표
그게 잘 안 나오는데 사실.
저거죠. 그게 얘잖아. 이거 R좌표. 아, 아래 내가 지금
다른 거 연립하셨죠?
근데 넓이가 그게.
아니야. APR APR. 아이고 잘못했어요. APR이 얘죠.
예.
APR이 얘예요.
예.
됐어요. 그 다음에 APR 얘고 ABS. ABS가 이거 전체죠.
ABS.
ABS 이거는 이건 쉽게 구하죠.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5로 나오고요. 그 다음은 저거 APR이 좀 약간 더럽게 나오죠.
겁나 잘하던데 진짜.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y좌표가 얼마니?
아, 그러네.
이 y좌표 나왔죠. 그래서 5에서 이거 요거 빼줘야 돼요. 그쵸? 왜 웃어 그렇게? 그쵸? 이런 이 계산 41분의 100이에요.
우리 회사 아니에요.
정리하면 이게 41분의 660.
비싸 비싸.
두 명 맞췄어요.
잘했어요. 전화했어요.
지금 했잖아.
아, 쌤 수업 안 듣고 있어요. 아, 이러니까 좀 불량아 같은데.
우리 쌤 수업을 안 들어.
좀 때리자.
아,
됐어요?
전번에 수련인가?
아, 똑같이 냈는데 계산 실수가 너무 크다.
아, 까비.
거의 맞았는데.
아,
바로
쌤이 써주는 풀이도 안 썼어요.
시작이 반이다니까.
계산은 당연히 더럽게 나올 겁니다.
거의 안 풀었는데.
이게 뭐든지 해도.
시작이 반이니까 반만 거지.
잠깐만 진짜. 니 남편, 미래 남편.
싹 하지 마.
그게 뭐야?
싹까지.
사까시? 유유유유유유.
녹화 중이라는데. 야, 저기, 저 녹화 꺼.
유도 처음 만진 좀비 같아.
껐지?
아무 말 아닌데.